자, 여러분들 찐대표 돌아왔습니다. 한화오션이 엄청난 잭팟 수주 소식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무려 60조 원짜리 캐나다 잠수함 대박 수주전에서 한화오션이 지금 선두를 지금 맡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40년 된 낡은 잠수함 12척을 교체하고 30년 동안 유지보수를 포함해서 5개국 업체 운명의 한팡 승부인데, 자, 여기서 우리 한국이 제시한 내용이 뭐냐면, 일단은 한화오션이 주도를 하고 HD 현대중공업 우리나라 1등과 2등 기업이 하나의 팀으로 이 사업에 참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만큼 한화오션과 HD 현대중공업이 약 27조 정도에 되는 이 공동 입찰 제안서를 상세하게 제출을 했기 때문에 지금 경쟁성이 있다라고 나오고 있는 거고요. 2035년까지, 그죠? 첫 잠수함 4척을 인도하겠다는 약속을 했고, 캐나다 국내에 정비시설을 짓고 캐나다인을 직원으로 뽑는다고 했어요. 자, 캐나다 국내에 정비시설을 짓는다. 조선소를 지을 계획을 하고 있죠. 여러분들 알다시피 지금 미국의 우리 한화오션이 가지고 있는 조선소가 뭐였죠? 바로 펜실베니아 필리 조선소, 그죠? 현지 조선소를 지분 100% 한화가 갖고 있고, 여기에 앨라배마주 모빌 조선소, 캘리포니아 샌디에고 조선소까지 지금 지분 10%까지 각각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이거를 20%까지 늘리면서 지금 조선소에 대한 이 강점을 이번에 관세 협정 15% 협정과 함께 미국과 함께 200조짜리 조선 펀드를 결성을 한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에 한화오션의 앞으로의 미래는 뭐다? 그죠? 각 대륙에 조선소를 설립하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최근에 브라질 조선소 국가 대 국가로, 그죠? 한화오션이 직접 제안을 해서 4조 이상의, 그죠? 이 프로젝트의 브라질 조선소까지 수주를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 그러면 지금 북미의 미국, 남미의 브라질, 그리고 캐나다까지 추가를 하게 된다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한화오션의 목표를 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국내의 정비시설을 갖추고 캐나다인이 직원으로 뽑는다. 이거 상당히 의미가 있는 제안이고, 또 한화가 캐나다에 팔고자 하는 선박이 현재 거제도의 대규모 공장에서 생산 중인데 그만큼 해마다 40척 이상 선박과 잠수함을 만든다. 그래서 이들은 현재 한국 해군이 운영 중인 것과 같은 함정과 잠수함을 너네들한테 만들어주겠다라고 해서 목표 날짜와 맞출 수 있다라는 뭐요? 경쟁력까지 지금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확실하게 미국이 현재 한국과 조선업을 선택을 한 만큼 캐나다도 이 미국이 선택한 이유를 조금 더 들여다보면서 확실하게 제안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계약만 체결되면 6년 안에 납품할 수 있기 때문에 한화오션이 제안한 잠수함은 장보고 3 배치 2로 리튬 이온 배터리와 공기 불요 추진체가 자, 위로 올라오지 않고 또 엔진을 돌릴 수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7,000해리 이상, 그죠? 3주 이상 장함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5개국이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여기서 우리가 경쟁력이 있는 이유는 뭡니까? 딱 하나예요, 여러분들. 뭘 것 같아요? 그래요. 현재 경제 파트너로서 어떻게 가치를 좀 줄 수 있냐, 그죠? 그리고 이렇게 됐을 때 미국과의 거래를 지금 한국이 조선업은 확실하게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될 경우 이미 한국에서도 쓰고 있는 해군, 그죠? 잠수함이고 성능도 뛰어나고 신뢰도도 이미 확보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유지랑 보수하는 것도 현지에서 뭐요? 조선소를 통해서 현지인을 고용한 다음에 사고가 나면 책임지고 오래 쓰게 해주겠다. 이 모든 우리나라 장점 뭐예요? 애프터 서비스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될 경우에는 조만간 좋은 소식이 연말에 발표가 나는데, 그죠? 연말에 나올 건데 아무래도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1등, 2등 바로 HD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이 합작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경쟁이라고 느낄 수는 있지만 사실상 아시다시피 200조짜리 조선펀드, 여러분들 200조짜리 1,500억 달러, 그죠? 그래서 목표 군함, 상선, 에너지선, 조선소 재건 등 완벽하게 국방산업과 공급망이 같이 봐야 되는 사업인 만큼 사실은 한화오션이 가장 유리하긴 하지만 HD현대중공업과 함께 힘을 합쳐야지만 이제 더욱더 우리나라의 발전과 함께 조선업 시장에서의 한화오션의 가치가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방산 특수선 중심, 군함과 잠수함 정비사업, 그리고 현재 조선소가 있기 때문에 미 해군함정 정비사업 수주, 방산그룹 계열 국방부 협력 활발, 국방 파트너십 기반 우대 가능성 높고 직접적인 수혜가 가능한 반면에 HD현대중공업은 현지 조선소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더 적극적으로 캐나다 수주를 통한 현지 센터를 건립해서 이 조선업에 대한 수리 보수를 도와주겠다고 한 거고, 여기에 한화오션이 만약에 끼게 되면 미국의 조선소도 있고 캐나다도 얼마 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조선소를 보유하고 있는 장점을 살려서 같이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미국 정부도 이러한 현지 기업처럼 활용할 수 있는 한화오션의 필라델피아 필리 10야드를 통해서 해군 함정정비 계약을 체결을 했고, 또 HD현대중공업이 갖고 있는 유지보수 기술력을 같이 또 공유를 함으로 인해서 조선 펀드가 군함 방산 쪽으로 계속될 경우에는 최우선이고 되고, 또 항공우주 미사일 잠수함까지, 그죠? 우리 한화오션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까지 있기 때문에 국방안보의 목적에도 전략적 파트너가 우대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앞으로 한미 정상회담이 이제 또 열릴 텐데 여기에 한화 HD현대중공업이 같이 대표들이 참석을 하는 것처럼 지금 전반적인 분위기가 이렇게 한국과 미국이 동맹을 맺을 수밖에 없는 분위기예요. 여기서 또 캐나다까지 힘을 실어주면은 우리는 더욱더 큰 시장에 진출하는 거고, 실제로 중국이 우리가 미국과의 조선업 부활을 선언한 뒤에 마스가 제안, 그죠? Make America Shipping Building Great Again 하면서 200조짜리 투자한다고 하니까 중국도 지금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그만큼 현재 이거는 단순히 뭐예요? 단순히 경제적인 전쟁이 아니라 패권 전쟁이에요. 그래서 미국도 지금 1년에 8척, 중국은 20척 미 해군함을 짓는 데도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인도 태평양에 벌어지는 이 해양 패권 전쟁에서 연간 20척, 많아야 8척 이 간극이 벌어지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370척을 보유하고 있는 중국보다 미국이 355척까지 구축을 높이기 위해서 조선 인프라를 활용을 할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미국 조선업의 90% 이상을 군함이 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한화오션과 또 HD현대중공업이 캐나다와 미국 그리고 둘 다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주가가 사실상 이렇게 올라가다가 결국 눌러줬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21선을 버텨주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주가 방향이 좀 궁금할 겁니다. 일단은 상승에 대한 힘이 좀 바닥으로 꺼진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바닥을 다져주는 뭐요? 눌림목이 나올 확률이 높다. 다음 주에는 눌림목이 나왔을 때 8월 24일부터 26일까지 한미, 그죠? 이 방미, 그죠? 죄송합니다. 미국을 방문했을 때 나올 수 있는 주제가 딱 이거죠. 야, 니네 200조짜리 조선 펀드를 조성한다라고 했는데 이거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투자할 것인지 HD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 그리고 한국 정부가 같이 미국과 대화를 할 거고, 여기에 따른 또 호재 소식이 나오면서 주가를 상승시킬 타이밍이 8월 25일부터 26일 사이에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딱 신기하게 한화오션은 지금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을 받은 상태고, 여기서 판단일이 25일이에요. 25일. 그죠? 그럼 그 기간 동안은 확실하게 힘이 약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서 눌러주는 자리가 10만원 이하까지 좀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렇다고 크게 눌릴 수 없는 게 여기 지지라인들이 다 펼쳐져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자리를 지켜주면서 반등을 좀 가져갈 수 있고, 실제로 제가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여기 거래대금 3조씩 터졌을 때 이 제가 설정한 세력의 저항선, 이렇게 보라색 저항선 있죠. 요거를 터치하면은 주가가 항상 하락을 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 저항선을 터치를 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한화오션은 현재 하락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7월 31일부터 좀 경고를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7월 31일 한화오션에 대한 저항선 터치 자리 말씀을 드리고, 다른 조선수보다는 금일 거래대금 3조 원이 발동돼서 너무 강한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눌림목 10만원에서 11만원까지 내려온다라고 했는데 역시나 내려왔죠. 그리고 내려온 상태에서 제가 다시 거래량을 살펴보니까 힘이 좀 들어올 때까지는 21선을 깨지지 않는 게 중요한데, 만약에 깨진다 했을 때 이렇게 다시 회복을 하는 시간 동안 우리가 이 밑에 내려온 자리를 공략을 하셔서 수익을 좀 극대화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확하게 타점까지 좀 알려드리면서, 그죠? 정확하게 저 혼자 맞췄다. 그죠? 매수 타이밍을 미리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97,000원 가격까지 정확하게 드렸고, 지금 10만원 초반 또는 이하까지 눌림목이 나오는데 요 가격대부터는 조금 더 강력한 매집 타이밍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타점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가 왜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냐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세력의 매집 신호 보이죠? 7월 4일, 그죠? 73,400원. 제가 설정한 세력의 매집 신호예요. 그래서 바닥에서 이렇게 화살표가 저점에서 뜰 때마다 제가 이거를 판단을 하고, 또 고점에서 저항 라인이 뜰 때마다 이거를 좀 파악을 해서 제가 만든 가격대에서 항상 하락과 상승이 나오는 타점을 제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 채널에 구독하신 분들은 미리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타점을 챙겨드리면서 완벽한 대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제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010-4681-8425로 이렇게 구독하셔서 찐 대표와 함께 저점과 고점에 대한 타점을 남들보다 먼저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만큼 오늘 영상도 좋아요, 댓글 같이 꼭 좀 부탁드리면서 우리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은 정말로 큰 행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얻어갈 수 있는 영상을 제가 이 한 편으로 다 담아 드릴 테니까 좋아요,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왜냐면 진짜로 댓글 보시고 감사합니다 라고 저한테 확실하게 이렇게 표현을 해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다른 유튜버들보다는 찐대표가 제일 낫고 광고나 하고 호구잡이 안 하는 찐대표 열심히 하는 거 알기 때문에 꼭 좀 좋아요, 댓글도 같이 부탁드리고 우리 구독도 참여하셔서 자산도 지킬 수 있는 안전대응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요거예요, 요거. 지금 여러분들 어차피 97,000원부터 매수를 해 주셔야지만 더 하락이 나왔을 때 손이 가요. 손. 그죠? 아, 더 떨어질 것 같은데 하고 매수 못 하시면요, 여기서도 못 잡고요, 여기서도 못 잡아요. 그럼 나중에 올라갔을 때 잡아야지 하면은 손이 안 갑니다. 왜? 더 떨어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항상 주식이란 거는 기회가 있을 때 못 잡으면 끝이기 때문에 일단 완벽한 자리가 아니더라도 하락이 나왔을 때 그 범주 안에서는 우리가 좀 잡아 놓으면서 물량을 키워놔야 그 다음도 손쉽게 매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번에 잡으라는 게 아니라 분할로 이제 잡으셔야 돼. 눌림목이 나왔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지금 당장 매수하라는 게 아니에요. 아직 21선도 터치를 안 했기 때문에 일단은 5일선이 꺾어지는 자리에서 이렇게 회복하는 21선과 gold cross, dead cross 나올 때까지 주가는 이런 식으로 계속 갈 겁니다. 그래서 8월 말부터 9월 초까지는 계속해서 눌림목이나 개미털기를 하면서 물량을 좀 끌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대응을 좀 같이 하면서 준비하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외국인, 기관, 개인의 물량만 보더라도 외국인 빨간색, 기관 파란색, 개인 검은색이죠. 지금 보시면 주가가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는 게 개인들이 물량을 쭉 털고 내려가죠. 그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좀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 말은 뭐냐면 지금 보세요. 주가가 상승하면 개인, 개미들을 외국인들이 이렇게 물량을 받아서 끌어올려주고, 또 주가가 상승하니까 떨어질 때 그 물량을 털면서 이 물량이 지금 개인들과 교차가 되고 있죠. 그죠? 그 말은 하락이 나왔을 때 개인들이 매수를 하고 상승이 나왔을 때 개인들이 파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 그렇죠. 개인들이 더 들어오게 할 겁니다. 근데요, 과거에 여기 얼만큼요? 2700만 주, 2800만 주까지 모여있는 이러한 자리까지는 외국인들이 물량을 끌어올렸었기 때문에 이번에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그 하락을 어느 정도는 지켜줄 거예요, 여러분들. 왜? 그렇지 않고서는 돈을 쓴 세력들이 뭐가 됩니까? 바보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세력들도 이렇게 돈을 많이 써서 올렸으면은 어느 정도는 하락이 나왔을 때 그 물량을 다시 받아서 올려야지만 밑에서 그 물량을 끌어올릴 만큼의 돈에 대한 가치를 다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좋게 말해서 지금 현재 이 개인의 보유 수량이 1600만 주, 그죠? 아까 얼마였어요? 2800만 주죠. 그러면 대략적으로 지금 보시면 1700만 주에서 2500만 주만 되더라도, 그죠? 아니면 2250만 주만 되더라도 지금 뭐예요? 여기에 절반값, 어떻게 보면 여기에 절반값을 계산해보면 되죠. 2800만 주 나누기 2 하면 되니까, 그죠? 나누기 2 하면 뭐예요? 1400만 주잖아요. 그럼 지금 보시면 여기서 절반 이상은 왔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해보니까 2220만 주 정도까지, 여기죠. 여기까지는 개인들의 물량이 올라와도 고점 대비 50% 정도, 그죠? 깎인 거기 때문에 여기서 좀 확률이 크다라고 봐요. 그럼 하락이 좀 더 나올 수 있다, 없다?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다. 그래서 하락이 나오고 바닥을 다지고 다시 올라간다는 시나리오를 봤을 때는 지금 앞에 있는 이 저항 라인들도 중요한 맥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9만원 초반까지 열려 있는 건 맞지만 그때부터 매수하면 늦어요. 그죠? 미리미리 매집을 해놓고 준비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이 가격대를 보시면 95,000원, 그죠? 그래서 제가 97,000원 근처부터 매수를 하라고 실제로 했던 거고, 그래서 이 뜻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혹시라도 안 올 수 있어요. 여기 터치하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미리 준비를 또 준비해야 된다. 그래서 이거를 월봉 차트로 또 넘어가다 보면은 보세요. 아직 제대로 올라가지도 않은 자리입니다. 그죠? 기껏해야 여기서 한번 쭉 올라가지고 저항받고 또 올라가고 저항받고 또 올라가는 시나리오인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세력들이 거래량을 이렇게나 터트리고 상승을 만들고 있는데 이 계획은 정말 오랜 시간 들어온 거예요. 그죠? 최소 2023년부터 2025년 약 2년 동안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을 한 거기 때문에 간단한 흐름이 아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명백하게 이 저항 라인들, 이 접점 자리들이 정말로 중요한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라인들을 그어 보면은 확실히 여기서 저항이 많이 생겼고 또 여기서도 이제 저항이 좀 생겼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10만원 초반 그리고 8만원, 그리고 그죠? 요 라인에서 강력한 지지 라인이 나오고 있고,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 8만원짜리는 어쨌든 뚫어줬기 때문에 그 다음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들은 요 사이라고, 요 사이. 근데 9만원 초반까지는 솔직히 너무 미치죠. 그죠? 그래서 그냥 딱 이 장대양봉의 절반을 보더라도 여기 97,000원짜리까지 정확하게 요 라인이 중요한 타임이죠. 그래서 혹시라도 밑꼬리 달고 내려올 수는 있어요. 근데요, 몸통은 이렇게 살아있을 겁니다. 이렇게. 이해되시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고점에서만 잡지 않으셔도 되고, 어쨌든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이 구간이 명백하게 여기와 여기 사이에 힘들이 설정돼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 우리는 최대한 물량을 모아가실 필요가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현재 외국인들이 물량을 던지면서 그 물량을 받아가는 개인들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어느 정도 물량이 빠졌을 때 파셨을 때 다시 주가는 올라갈 거고, 그 물량을 지금 외국인들이 기관과 함께 넘겨줬을 때 개인들이 어느 정도, 그죠? 10만원 이하에 왔을 때 바닥을 다지고 올라갈 수 있는 게 명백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잠수함 60조짜리 뿐만 아니라 글로벌 조선 펀드가 200조짜리로 형성을 한 만큼 지금 8월 말까지 있는 그 눌림목의 기회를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현재 나와 있는 수급도 보시면 증시가 그렇게 강하게 움직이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어쨌든 프로그램이 지금 매도를 하면서 개미를 털고, 그죠? 물량을 던지고 있기 때문에 성급하게 지금 매수하시지 마시고 적어도 5일선이 이렇게 내려와서 다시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가는 요러한 구간이 형성이 될 때까지는 저랑 같이 저점에서 매수 대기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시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유증을 통해서 좀 현금을 4조 정도 마련을 하면서 이제 새로운 방산, 그죠? 관련된 투자가 좀 거대하게 대규모로 이루어지고 있고, 최근에는 우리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아시겠지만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되기 전에 유증 통해서, 유상증자 통해서 1,800억을 미국에 있는 한화오션, 그죠? USA의 투자금과 운영 자금으로, 그죠? 자금을 공급을 했기 때문에 그럴수록 주식수가 늘어나죠. 그죠? 주식수가 늘어난 대신에 그만큼 이 주식수를 다시 소화하고 올라가는 그러한 기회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최근에 HD현대중공업도 보시면 잘 올라가다가 한 번씩 21선 밑으로 꺾이면서 또 올라가고, 최근에는 또 21선을 지켜주고 있죠. 그래서 중요한 건 21선을 이탈을 하냐 못하냐가 중요한 거고, 한화오션도 결국 21선 근처까지 다 왔기 때문에 천천히 투자경고 해제되고 상승 나오는 구간까지는 그렇게 크게 밀리지 않을 거라는 거 여러분들 좀 인정을 하시고 저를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또 브리핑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의 멘탈 관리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보시면 한화오션 8월 14일 당분간 10만원 이하까지 하락도 예상이 되는 자리다. 거래량이 이탈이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10만원 이하 부근을 다져주는 지를 체크를 먼저 하고 8월 25일 판단일까지는 무리하게 접근하시기보다는 천천히 저랑 같이 움직임 살펴보자 라고 해서 대응을 좀 해드렸다. 그래서 보시면 제가 좋은 종목들도 같이 추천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다 언급드리지 않는 내용이나 정보들도 우리 가족방 통해서 이렇게 신청하시면 제가 초대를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영상 하단에 찐대표 구독자 무료 혜택 있어요. 요거를 누르시면 제가 급등 종목이나 텔레그램 링크로 들어오는 방법까지 다 설정해 놓은 사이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텔레그램 입장 아이디 써주시고 여러분들 텔레그램 가입하셔서 신청하시면 되고, 여기 초대형 호재 종목 상반기에 제가 3배 이상 올라갈 종목으로 APL이라는 종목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제가 이렇게 APL부터 수익 내고 있습니다. 찐 대표님 감사합니다 라고 할 정도로 지금 이 종목이 바닥에서 약 상반기에 여기 12월부터 3월까지 4배 이상 올라갔어요. 5만원짜리가 25만원까지. 그래서 하반기에도 이렇게 상승이 좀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또 따로 준비해가지고 여러분들께 후속주로 드릴 거기 때문에 3배 이상 올라갈 후속주 나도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선택해서 신청하시면 되고, 여기 검색식은 뭐냐면 이번 주나 내일, 내일 모레 이렇게 바로바로 주도주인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주도주를 딱 잡아가지고 이 종목을 알려주는 검색식이에요. 그래서 제가 LGCNS 추천드린 것처럼 이렇게 세력의 저항선까지 올라가기 전까지 상승에 대한 자리가 남아있고 힘이 있는 종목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 너무 많이 올라간 종목은 힘들겠지만 바닥에서 아직 안 올라간 종목들은 계속해서 뜨게 합니다. 그래서 ABL 바이오도 여기서부터 떠가지고 지금 며칠째 계속 검색식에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을 나도 좀 급등주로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선택 중복하셔서 가능하니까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성함 써주시고 연락처 써주시고 유튜브 시청할 종목 한화오션까지만 써주셔서 제출해 주시면 제가 확실하게 승인까지 도와드릴 거고, 설문지 작성하신 다음에 꼭 가족방 입장 링크를 통해서 입장 대기 신청까지 이렇게 눌러주셔야지 아이디가 뜹니다. 그래서 아이디를 승인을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꼭 신청해 주시고, 우리 한화오션 지금 끝난 게 아니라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다시 말하지만 이 바닥에서 많이 올라간 것 같지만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매집해서 3만원대 평단가가 있는 세력들은 고작 두세 배밖에 안 올린 거예요. 그리고 두세 배 올려 가져가더라도 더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전고점 자리예요. 못해도 지금 20만원 근처까지 확실하게 재료들이 계속해서 뭉쳐있기 때문에 최대한 10만원 이하 또 9만원 사이에서 맥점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매일매일 또 이런 세력들이 방향성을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자리 나올 때마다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리면서 확실하게 도움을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혼자 하지 마시고 이렇게 타점 신청하셔서 남들보다 먼저 실시간으로 챙겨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찐대표 마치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